축하드립니다, 감독님. 드디어 연패를 끊어냈습니다. 오늘은 얼굴이 한결 좋아 보이시네요.
글쎄요, 뭐 7연패하는 동안 저뿐만 아니고 선수들 모두 좀 힘들었을 텐데 오늘 특히 홈에서 연패를 끊어서 뭐 말도 없이 뭐 기쁩니다. 예.
네, 오늘 사실 김민수 선수가 부상을 당하면서 저는 걱정을 많이 했어요. 그런데 리그 1위의 고양 오리온을 완벽하게 완파했거든요. 지난 두 번의 맞대결과 오늘 어떤 점이 가장 달랐다고 생각하세요?
글쎄요, 그 상대가 지금 에런 헤인즈가 부상으로 빠진 뭐 문제도 있었겠지만 저희 플레이를 하자는 선수들과의 약속을 했고 또 특히 김민수 선수가 빠졌을 때 상대방의 높이의 장점이 없을 때 저희도 높이를 조금은 잃었거든요. 그때 공수에서 오늘 이대헌 선수가 아주 훌륭히 메워줘서 뭐 쉬운 경기를 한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 이대헌 선수의 활약이 굉장히 빛났던 오늘 경기였는데요. 앞으로 김민수 선수의 공백을 어떻게 메꾸느냐가 좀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. 앞으로 경기 운영 방식에 이 변화가 불가피할 것 같은데 이런 점에 어떻게 좀 생각하세요?
타 팀에 비해 저희가 파워포워드 선수들이 많습니다. 하지만 그 파워포워드 이동준, 김민수 지금 다 부상으로 빠져 있는 상황에서 뭐 그래도 이승준, 김우겸 그리고 이대헌 이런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특히 뭐 이대헌 선수는 그중에서 신장은 제일 작지만 이해 능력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높이가 좀 낮더라도 앞으로 이대헌 선수의 그런 그 경기 시간을 많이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.
네, 그리고 SK로서는 호재죠. 이 김선형 선수의 복귀가 남아 있는데요. 김선형 선수에게 어떤 역할을 좀 기대하시는지요?
뭐 본인도 부담이 굉장히 되겠죠. 20경기씩이나 못 뛰었기 때문에 급한 마음을 좀 침착시키는 게 먼저일 것 같습니다. 한 번에 무리하게 달겨들면 좀 안 좋을 수 있기 때문에 차츰 우리 선수들도 마찬가지고 김선형 선수가 들어온다 해서 다 되는 건 아니거든요. 그런 플러스 마이너스에 대한 그런 그 요소를 잘 좀 선택해서 찾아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제 다음 경기 원주 동부와의 경기가 남아 있습니다. 이 경기는 어떻게 준비하실 건지 궁금해요.
상대가 지금 맥키니스를 영입하면서 상당히 그 상승세를 타고 있고 물론 전 경기 삼성한테 패했지만 높이를 얼마만큼 상대의 높은 높이를 얼마만큼 빠른 오늘같이 좋은 수비에 이런 빠른 공격으로 동부산성이 완성하기 전에 무너뜨리냐가 관건인 것 같습니다. 그 부분에 책임을 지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감독님, 연패 탈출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지금까지 문경은 감독 만나봤습니다.